손목 나오고.
와, 긴장했어. 귀신. 일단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.
무서워서 그렇지.
와! 와! 왜 그래, 왜 그래?
봐봐.
여보세요?
숫자가 왜 있을까? 오늘 메이크업 잘 됐네.
열쇠가 어디 있어야 돼.
없나? 야, 근데 후레쉬 이거 들고 있는 거 좀 손 아프거든? 바꿀 사람.
나.
아, 여기 후레쉬 좀 비춰줘. 근데 무서워. 야! 아! 깜짝이야! 아! 깜짝이야! 아, 왜 그래?
왜?
야! 이거 여는 거 아니야?
야!
열어봐! 열어봐!
와! 뭐야, 뭐야! 뭐야, 뭐야! 형 빨리 빨리! 형 빨리 빨리!
야, 물러가! 야, 물러가! 이 나쁜 야, 너 먼저 내려가.
잠깐만, 형.
그러니까 너 먼저 내려가라고.
형, 없어, 없어, 없어.
제발 너가 이거 하자 했으니까 너가 먼저 내려가.
형, 그냥 내려가면 돼.
다시 올라가야 되나 봐. 올라가봐, 빨리. 빨리.
아, 형, 남은 사람이 있대.
알겠어.
살아남은 사람은 내가 바로 너의 가족을 죽인 살인자니까.
야, 너 나랑 자리 바꾸자.
<laughs> 잠깐만.
아, 자리 바꿔 빨리 그냥.
나와봐. 아! 누구 있다.
아, 뻥치지 마, 진짜로.
진짜 있어.
아, 뻥치지 말라고. 진짜 너 진짜 하지 마, 진짜. 아, 내려오실 거면 빨리 내려오세요. 그러니까 빨리 갔다 와봐, 빨리.
가보자.
아니, 같이 가, 같이 가. 아우, 힘들어 죽겠네.
원원들이.
아, 나 미치겠.
와, 씨.
죄송합니다. 저희가 빨리 살아서 돌아가게 해드릴게요. 우리가 이 원혼들을 풀어줘야 돼.
어.
죄송합니다.
잠깐만.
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죄송한데 너무 놀랐어요, 방금. 야, 같이 있자, 같이 있자.
제니.
같이 있자, 같이 있자. 야, 이거 또 어디 또 튀어나온데 이거 벽, 뭐 어디.
야.
뭐 했는데? 아,
여기 뭐가? 자, 너의 누나가 바로 제니야.
나 미치겠네. 제발 하지 마세요. 진짜로. 아, 미치겠네. 뒤에 뭐 나올 것 같아서. 우리 집 너무 다 끄면 무섭지 않아? 아, 소품도 다 이런 걸로 만들어놨어. 무섭게.
아, 깜짝이야.
아, 야.
아,
너 진짜 왜 이러냐. 왜 가야 되는데? 왜 저기 왜 또 가?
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?
다 죽었어.
여기 후레쉬 한번.
야, 같이 가, 같이. 야, 영민아, 같이 와. 빨리 놀러 와, 빨리.
어? 봐봐.
일단 우리 좀 뭉쳐있자. 여기 와, 위에 내 무릎 위에 앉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 머리 다 망가졌네.
제니.
아, 나가, 나가, 나가. 뒤에 뭐 안 나오지?
됐다.
아, 나 하나도 안 무서웠어.
막. 근데 소리 왜 이렇게 질러?
형 너무 시끄러워.
아니, 약간 이거.
안 질렀는데? 제일 편차 적은 게 저죠. 봐봐, 내가 제일 용감하다니까.
아, 근데 저.
근데 왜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?
무서워.